껍질째 먹으면 독이 됩니다. 많은 식품들이 껍질에 영양소가 많아 껍질째 먹는 게 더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인데요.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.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, 공유하고 함께 건강해져요. 첫 번째, 감자의 초록색 껍질입니다. 감자의 껍질에는 유익한 영양소가 많아 깨끗이 씻어서 드시는 게 일반적으로 좋습니다. 하지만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초록빛은 햇빛을 받으며 생긴 솔라닌이라는 독소 때문인데요. 소량이라도 섭취하면 구토, 복통은 물론 심할 경우 신경마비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감자를 드실 때는 초록빛 껍질 부분을 꼭 제거하고 드세요. 두 번째, 생강 껍질입니다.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식품이지만 껍질은 과육과 성질이 다릅니다. 생강 껍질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냉한 체질인 분들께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생강차를 드실 때 껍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생강의 따뜻한 효과를 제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으니 껍질은 꼭 벗기고 드세요.